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20년 3월 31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땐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비트코인 전망들 중장기적인 시나리오와 그리고 관련된 소식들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6,000달러를 재회복을 하면서 베테랑 트레이더가 지금 비트코인이 13일 폭락이 마지막 조정이었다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관련된 내용 같이 보도록 하고요. 또 다른 전망으로는 좀 이제 긍정적인 전망들이 아직 있고 또 아직도 부정적인 전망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곰이 장악했다. 그래서 1930년대 대공황 미 증시를 재현하고 있다라는 전망들도 있습니다. 이더리움 개발사인 컨센시스에서 히타치와 손잡고 1 블록체인 시장을 개척에 나섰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프랑스 중앙은행이 유럽의 CBDC 테스트를 신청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P2P법 오는 8월부터 시행을 한다고 하는데 암호화폐 대출, 투자상품 거래를 금지한다고 합니다. 예술품 공동구매 플랫폼 이 10,000원으로 예술품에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IBM, 오라클, MS 등 IT 공룡이 이번에 코로나 관련 데이터 플랫폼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블룸버그 기술지표 비트코인 매수 신호가 발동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지난해 12월 이후 처음으로 이 신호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브리핑 먼저 기술적 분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모네테 아나온이라는 트레이더 이자 분석가가 분석을 한 내용인데요. 지금 이제 이 구간을 좀 나눠서 뭐 buy zone, sell zone 이렇게 나눴는데, 이건 전체적으로 그 long term으로 이 저항선과 그리고 지지선을 이렇게 나눠 놓은 기술적 분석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과 이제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하나의 이 가격 수렴 형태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가격이 급락했을 때 그 지지선을 살짝 깨고 내려갔었지만 그걸 다시 한번 회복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 안으로 다시 들어왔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페이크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반등세가 나온 상태에서 여기에 이제 지지를 이 저점인 부분에서 이제 지지를 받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중간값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고점 저항선에 위치해 있는 이 부분에 해당이 될 것이다. 그래서 7,000달러 선으로 다시 한번 회복이 되겠지만 그때도 또 저항선을 맞고 내려갈 가능성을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이 계속 이 위쪽에서 저항을 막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떨어지는 흐름들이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 안에서 다시 한번 매집 구간이 들어가고 그 매집 안에서 이 중앙값 정도에서 지지를 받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앙값이 한 7,000달러 조금 이제 전후 정도 되겠죠. 그래서 그 정도를 다시 한번 지지받고 가격이 모아지면 타겟으로 12,000 그리고 그 이상 타겟 2는 전고점까지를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실제적으로 긍정적인 가격 흐름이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긍정 시나리오를 지금 가격 시나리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TNT 선라이즈의 단기적인 기술적 분석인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6,000달러 이 지점에서 지지를 5,600달러에서 지지를 계속 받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는 가운데 첫 번째 타깃은 7,000달러, 그리고 두 번째 타깃 가격은 7,600달러까지도 가격이 반등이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단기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지금 현재 가격을 이제 가져와 봤는데요. 현재 6,500달러로 다시 한번 6,000달러 안으로도 들어오는 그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가 뭐 큰 방향성이나 아직 방향성을 딱히 잡았다라고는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직 위쪽에서 7,000달러 선의 저항선들이 있고 아래쪽에서도 이 지지선이 5,000달러, 4,500달러까지도 지지선이 아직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큰 가격 틀 안에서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닌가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블룸버그에서 새로운 재미난 또 기술적 지표가 나왔는데, 블룸버그 기술 지표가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기술 지표가 12월 이후 처음으로 비트코인 매수 신호를 발동했다라고 하는데요. 그 매수 신호라는 게 이거인 것 같습니다. MACD 같이 생긴 요 부분이 이 크로스가 나오면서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올 때 요걸 이제 매수 신호라고 해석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 골든 크로스처럼 이 크로스가, 이 라인의 크로스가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걸 이제 매수 신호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실체적으로 매수 신호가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12월에는 그래도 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는 긍정적으로 상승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또 한번 하락세가 나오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거는 뭐 중기 정도 될까요? 그래서 몇 달 정도를 보는 정도의 이제 지표인 것 같은데, 뭐 이것도 이제 참고 정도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뭐 도움이 되신다면 좋겠지만 이것만 너무 맹목적으로 믿지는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블룸버그 기술적 지표들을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지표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스콧 멜커라는 이 암호화폐 트레이더의 분석인데요. 이 트레이더는 이 5660달러와 그리고 고점인 7000달러 안에서 지금 가격이 횡보 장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범위 안에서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가격대이지, 뭐 이 가격대가 큰 의미를 지금 뭐 위쪽으로나 아래쪽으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횡보 상태에서는 조금 이제 지켜보는 구간이기도 하죠. 자, 비트코인 6,000달러 재회복, 베테랑 트레이더, 비트코인이 13일 폭락이 마지막 조정이었다라고 전망을 하는 기사인데요. 지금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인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보수적인 관점으로 유명한 암호화폐 트레이더 톰 베이스가 지난 3월 13일 비트코인 폭락은 아마 마지막 대폭 조정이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난 수개월간 비트코인의 단기 하락세를 점쳐온 그는 이 원래 6월쯤 비트코인 가격이 2800달러 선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예상보다 조정이 빨리 왔고 더 이상 비트코인 대폭 조정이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2018년 12월 바닥을 찍었다고 믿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뭐 그런 또 분석이 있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분석업체인 롱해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은 글로벌 법정화폐 시스템에 대한 헤지 수단이지 각종 경제위기 피난처가 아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롱해시는 정부가 대량의 돈을 찍어내지 않는 한 최근 경제위기도 비트코인의 진정한 시험대는 아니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뉴스비티씨는 애널리스트인 아유시 젠달의 그 전망을 인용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6,000달러 선을 다시 회복하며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지만 랠리를 지속하기에는 6,300달러부터 시작하는 많은 허들이 있다. 만약 황소가 6,300달러와 6,350달러의 저항 영역을 넘어서게 된다면 다가오는 세션에서 꾸준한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요 저항은 6,500달러와 6,650달러에 가깝다라고 하면서 반대로 비트코인이 6,200, 6,300달러 이상의 저항 영역에 안착하지 못하면 새로운 하락을 시작 6,000달러와 5,950달러 지지선까지 밀릴 수 있고 나아가 5,850달러 지지선 이하의 큰 하락 위험에 직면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또 긍정적인 전망에 비해서 또 부정적인 전망들도 있긴 한데요. 그 시나리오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 2019년 경제 대공황과 연결시켜서 생각하는 블록체인 전문가가 있는데요. 조셉 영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이 비트코인 가격 추세가 2019년 8월과 1933년 3월 대공황 시기 미국 증시와 유사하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이 1930년대 대공황 시기나 지금이나 현금 확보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만약 1930년대 중반 미 증시 프랙탈을 따른다면 일부 암호화폐 트레이더들은 비트코인이 3,000달러를 밑돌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벤자민 코엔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다음 상승기는 2022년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 코엔은 앞서 2012년, 2016년 비트코인 반감기와 가격 상승기를 동시에 겪었다. 따라서 많은 이들이 올해 5월 반감기 이후 또 한 번의 강세장이 올 것이라고 기대를 한다. 하지만 틀렸다. 시장 규모가 증가하면서 4년 주기는 효력을 잃고 있다. 가치 성장 시간이 길어지고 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예상치 못한 글로벌 금융위기 등도 함께 고려할 때 비트코인 다음 강세장은 올해가 아닌 2022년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이 이제 더 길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또 예상을 하는 분석가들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이런 사태로 인해서 아직까지 좀 이 가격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고 전망을 하는 분석가들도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개발사 컨센시스가 히타치와 손잡고 일 블록체인 시장을 개척에 나섰다라는 소식입니다. 미국 블록체인 개발사인 컨센시스와 일본 대기업 히타치가 일본 블록체인 시장 개척을 위해 손을 잡았다라는 건데요. 히타치 솔루션은 일본 기업 최초로 컨센시스의 페가시스 플러스에 대한 정식 판매 라이센스를 확보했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히타치 솔루션은 기업형 블록체인 페가시스의 기능과 지원 사항을 추가한 상용 라이센스 버전 페가시스 플러스를 일본 시장에 제공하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 컨센시스는 이더리움 공동 창시자인 조셉 루빈이 지난 2014년에 설립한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기업체입니다. Smart contract 개발 도구인 트러플, 이더리움 지갑 메타마스크 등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이더리움 기반 프로젝트의 비즈니스 인큐베이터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조셉 루빈은 일본이 아마 블록체인 분야를 선도하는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최고의 파트너사인 히타치와 협력하고 일본의 블록체인 솔루션을 전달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다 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히타치는 페가수스 플러스를 활용한 분산 앱 도입, 구축, 운영, 개발 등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하이퍼레저 비수 기반으로 하는 해당 솔루션을 통해서 디지털 자산거래, 전자 쿠폰, 공급망 관리, 인증 등 운영 프로세스를 간소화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히타치와 지금 컨센시스가 손을 잡고 이 블록체인 사업의 지금 확장을 지금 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랑스 중앙은행이 유럽의 CBDC 테스트를 신청했다라는 소식입니다. 프랑스 중앙은행도 이 CBDC, 이 중앙은행 발행 이 디지털 통화죠. 이 디지털 통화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테스트를 지금 이제 신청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전세계 중앙은행들 중 바하마와 스웨덴, 중국과 같은 다수의 전세계 국가에서 이미 CBDC를 테스트하고 있다라는 소식이고요. 이에 프랑스 중앙은행도 자체 CBDC를 테스트하는 신청서를 제출한 것으로 보도가 됐다라는 소식입니다.
3월 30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프랑스 중앙은행은 토큰화된 금융자산의 형태로 이 청산 및 결제를 위한 CBDC의 구현을 모색하기 위해 디지털 유로 사용을 테스트화할 수 있는 응용 프로그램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밝혔고요. 유럽에서 이와 같은 시도가 이전에는 있었지만 아직까지 블록체인 기반의 결제 시스템과 중앙은행에 연동된 CBDC와 같은 테스트 프로그램은 처음으로 시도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중앙은행은 이 그룹 또는 개인별로 최대 10개의 CBDC 관련 응용 프로그램을 선택하여 주요 선택 기준으로 혁신적 기술을 확립할 것으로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도 지금 이 CBDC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고, 적극적으로 테스트를 하면서 이 CBDC를 발행할 준비를 지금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P2P법이 오는 8월부터 시행되는데 암호화폐 대출, 투자상품이 거래가 금지되어야 된다라는 소식입니다. 30일 금융위원회는 금융감독원과 함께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 및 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을 위해 감독규정 및 시행 세칙 제정안을 마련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지금 암호화폐가 고위험 자산으로 분류됨에 따라 이를 담보로 한 원화 대출과 투자상품 거래가 오는 8월부터 금지가 된다는 소식입니다. 오는 8월 27일부터 이 P2P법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제정된 감독 규정 및 시행 세칙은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에 대한 진입 영업행위 규제, 이용자 보호 제도 및 관리 감독에 관한 세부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P2P 플랫폼에서 취급할 수 없는 고위험 상품으로 규정됐다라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대부업 라이센스 취득 여부와 관계없이 암호화폐를 담보로 한 대출, 투자 상품은 모두 금지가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금융은행 투자자들이 개별 연계 대출의 위험성을 파악하기 어려운 구조화 상품, 가상통화, 파생상품 등 위험성이 높은 자산을 담보로 한 연계 대출과 연계 투자 상품 취급을 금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암호화폐 자체와 연관된 이 그 대출 자체는 이제 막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련된 서비스는 국내에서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단기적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제 안정화가 되거나 실제적으로 어떤 안전장치가 마련이 된다면 그때 풀릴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 P2P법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대출 투자상품 거래는 한국에서는 단기적으로 좀 어렵게 됐네요.
자, 예술품 공동구매 플랫폼, 10,000원으로 예술품에 투자를 한다라는 기사인데요. 우리가 예술품, 미술과 관련된 예술 작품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워낙 고가이기다 보니까 이쪽에 뭐 투자를 하고 싶은 개인들이 있어도 쉽게 진입 자체가 어려운 시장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지금 이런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을 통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예술품을 이제 토큰화하는 방식, 그리고 지분을 쪼개는 방식으로 투자가 가능해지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실제적으로 예술품 소유 분할 판매라고 이제 하는데요. 이 기업이 고가의 예술품 소유권을 다수에게 쪼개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투자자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예술품에 투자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기업이 예술품 보관을 담당하고 매각까지 한 뒤에 생긴 차익을 투자자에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마스터빅스나 마이케나스가 이 같은 모델을 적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국내에는 아트앤가이드, 아트투게더, 아트블록, 프로라타 아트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을 보면 실제적으로 이제 공동구매 형식인 거죠. 어떤 예술 작품이 워낙 이제 가격이 높으니까 개인이 사기는 힘들고 이걸 분산해서 이제 공동구매 형식으로 구매를 하게 되는데요. 뭐 국내 아트앤가이드 예를 들자면 뭐 투자 금액이 100만 원에서 뭐 10만 원 단위로도 투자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소유권을 쪼개서 예술품을 구매하고 여기 이제 환급이 돼야 되는데 환급이 바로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이걸 이제 다른 사람에게 그 지분을 판매할 수 있는 중개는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미술 작품을, 예술 작품을 이제 사고팔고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 이제 이런 회사를 통해서 공동구매를 하고 나중에 뭐 판매를 했을 때 그 수익금을 나눠 가지는 이런 형태. 근데 여기에 이제 블록체인과 그리고 블록체인 플랫폼인 이더리움의 실제 소유권이 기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에 기록된 정보는 위 변조가 불가능하게 신뢰가 서로 보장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실제적인 자산의 유동화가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술 작품을 이렇게 이제 지분을 쪼개서 판매하고 구매하는 형태들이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IBM, 오라클, MS 등 IT 공룡이 이번에 코로나 관련 데이터 플랫폼 프로젝트에 참여를 한다라는 소식입니다. IBM과 오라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등 글로벌 IT 기업들이 이번에 바이러스 감염증 데이터를 관리하는 플랫폼에 참여를 하는데요. 이 미파사라는 플랫폼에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미파사는 이 공중보건 데이터를 관리하는 플랫폼으로 IBM이 개발한 하이퍼레저 블록체인과 클라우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IBM 외에도 헥세라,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등 IT 기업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세계보건기구, 홍콩 보건부, 캐나다 정부, 중국 질병예방통제센터, 존스 홉킨스 대학교 등의 기관도 협력을 한다고 합니다. 실제 미파사는 정보의 불일치를 해결하기 위해 각 데이터베이스에 흩어져 있는 정보를 한 곳에 통합을 하고 정보에 대한 오류 식별, 오류 보고, 오류 정정 등을 진행해서 WHO를 비롯한 각국 보건기구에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IBM 같은 경우는 많은 기업과 기관이 미파사 플랫폼에 합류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서 데이터 분석이 가능한 학자, 개발자 등의 참여도 기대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그 질병 사태 같은 경우, 전염병 같은 경우도 이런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죠. 한국 같은 경우도 지금 그런 데이터를 투명하게 공개를 하면서 그 효과를 또 보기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를 이제 블록체인으로 관리를 하는 형태의 플랫폼이 지금 도입이 되고 있고 실제적으로 이제 활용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이제 잘 활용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아직 한국은 여기에 들어가진 않았나 봐요. 근데 한국도 같이 이런 부분에 워낙 데이터를 이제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잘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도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땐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